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화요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중심에 좌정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고 치료받고 일어서는 시간들 되시기를 간절히 예, 축원드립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사 장 십이 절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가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을 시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전해주는 위로는 고맙기는 해도 어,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 가장 큰 위로는 동일한 음, 어려움을 경험했던 사람이 주는 위로입니다. 예수님 우리와 동일한 인간으로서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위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으며 마치 예리한 검과 같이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도려내고 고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물은 그 실체를 낱낱이 드러냅니다. 비참한 죄의 악 가운데 있던 인간의 인간은 말씀 앞에서 벌거벗은 것과 같이 죄와 허물은 물론 생각과 뜻조차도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는 더욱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영혼의 수술을 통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더욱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육체의 피곤함과 연약함까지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죄는 없으시지만 하나님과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고 인간의 되셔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직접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형편과 고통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위로와 무한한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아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와 허물을 용서받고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성육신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씀의 능력과 중보와 긍휼의 은혜는 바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히 여기신 주님 은혜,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힘과 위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를 체휼하지 아니하시고 동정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의 뜻이 뭔가 하면 어, 헬라어로 심파데사이, 심파데사이. 이것은 어떤 뜻인가 하면 감정의 동요뿐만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그분은 우리를, 우리의 감정과 동정, 우리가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상처를 치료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기도의 입이 막히고 열정이 줄어드는 이유는 무엇인지, 혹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해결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 것인지 우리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과 형편을 아시오니 그 문제를 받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언약영문 건축 설계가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준비 중인 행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금주에 이제 김장이 있습니다. 또 추수감사주일이 있습니다. 자선냄비가 있습니다. 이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겨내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옷자락을 만져오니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연약한 존재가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질병과 우울함과 형편과 사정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놓사오니 주님께서 이것을 받으시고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귀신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육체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이 모두가 강건하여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경제적인 회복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평안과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도 모든 시간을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